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사도신경을 한 주 한 주 우리가 보고 있는데, 지난주 수요예배 설교에서 우리는 삼위일체 하나님에 대해서 말씀을 살피고 믿음으로 받았습니다. 세 분이시면서 한 분이시고 한 분이시면서 세 분이신 삼위일체 하나님. 그 하나님에 대한, 삼위일체 하나님에 대한 신앙 고백이 바로 사도신경입니다. 그리고 사도신경은 크게 3단원으로 나눌 수가 있어요. 첫 단원은 성부 하나님에 대한 고백이고, 둘째는 성자 하나님에 대한 고백이고, 셋째는 성령 하나님에 대한 고백으로 이렇게 내용이 구성이 돼 있어요. 그래서 그 중에 오늘은 이제 들어가는데, 지난주까지는 서론이었고 오늘은 성부 하나님에 대한 첫 단원 이 고백 부분을 우리가 살펴보려고 합니다. 그 시작을 보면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시다라고 사도신경은 고백하고 시작이 돼요. 우리 아버지시다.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시다. 성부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시다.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 여러분 어떠세요? 성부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시다. 마음이 어떠세요? 이 말을 고백하고 나면 어떤 느낌이나 감정이나 이렇게 있으십니까? 그냥 입에 붙은 사도신경이라고 그냥 외우고 그냥 지나갑니까? 어떠십니까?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시다. 사도신경은 첫 시작을 하나님이 내 아버지시다 라고 선언하면서 시작을 해요. 천지의 창조주시다라는 사실도 뒤로 빠져요. 가장 먼저 나오는 게 전능하신 하나님이 아버지시다. 이거부터 시작을 해요. 예수님께서도 제자들에게 기도를 가르치시면서 하늘의 하나님을 아버지로 믿고 기도하라 이렇게 가르치셨어요. 이것이 신앙의 핵심이에요. 그리고 삼위일체 하나님 교리의 가장 중심이에요. 하나님 아버지. 너무너무 핵심이고 중요한 포인트예요. 여러분, 전지전능하신 능력이 무한하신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시다. 얼마나 좋습니까? 좋죠. 그런데 그런 엄청난 하나님 아버지께서 어떻게 내 아버지가 되지? 하나님이 어떻게 우리에게 아빠 아버지가 될까? 그것을 우리가 알고 고백을 해야 감사가 나오고 은혜가 되는 거죠. 하나님이 그러면 성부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어떻게 아버지가 되느냐? 하나님께서 우리의 아버지가 돼 주시는 일은 순전히 성자 예수님 덕분이에요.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은 예수님의 아버지시기 때문에 예수님을 통해서만 우리의 아버지가 되실 수 있어요. 예수님을 통해서만. 요한복음 1장 12절, 오늘 우리가 잡은 본문 말씀을 다시 한번 천천히 읽어드리겠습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습니다. 한 번 더요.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렇게 말씀했어요. 예수님을 받아들이는 사람, 영접하는 사람, 예수님 그 이름을 믿는 사람은 다 하나님의 자녀가 됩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이 예수님을 영접하는 그 사람의 아버지가 되어주신다라는 말이에요. 우리가 예수님 안에 있기 때문에 그 예수님의 아버지가 우리의 아버지가 되시는 거예요. 예수님 덕분에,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 성부 하나님이 내 아버지가 되시는 거예요. 예수님을 통해서. 그래서 성경은 하나님을 예수님의 아버지로 표현하기도 해요. 처음 들어보세요. 신약의 에베소서 1장 3절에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시되. 뭐라고요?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이렇게 표현했어요. 예수님의 아버지라고. 그 예수님을 영접하는 사람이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가 되어주신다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러면 우리가 예수님을 영접해야 돼요. 예수님 안에 들어가야지 됩니다. 언제 들어갑니까, 여러분? 들어가셨습니까? 어떠십니까, 지금? 예수님 안에 있으면 그분의 아버지 하나님이 내 아버지가 되신대요. 그럼 우리는 언제 예수님 안에 들어갈까요? 들어갔을까요? 아직 안 들어갔을까요? 앞에서 본 그대로 예수님을 믿는 순간, 예수님을 영접하는 순간 되는 거예요. 하지만 이것을 분명하게 뭔가 이렇게 확실하게 우리 인간의 입장에서 보여주는 장면이 바로 우리가 받는 세례입니다. 세례. 세례를 받음으로써 예수님 안에 들어가는 거예요. 세례를 받음으로써. 로마서 6장 3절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무릇 그리스도 예수와 합하여 세례를 받은 우리는, 이렇게 얘기가 돼요. 예수 그리스도와 합하여 세례를 받는, 이 말을 다르게 설명을 하면 영어 성경을 보면 뭐라고 돼 있느냐면 In Christ Jesus 돼 있어요. Into Christ Jesus. 이건 뭐냐면 그리스도 예수 안으로 들어가는, 예수 그리스도 안으로 들어가는데 세례를 받은 우리, 이렇게 돼요. 세례 받을 때 우리가 예수님 안에 들어간다라는 거예요. 세례 받을 때. 그래서 예수님의 아버지가 우리 아버지가 되시는 거예요. 물론 세례 꼭 받아야 되나? 세례 받기 전에도 예수님 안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정말 영적으로 고백하고 주님 앞에 헌신하고 고백해서 세례 받기 전에 구원받는 성도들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예수 안에 내가 들어갔다라는 것을 교회 공동체 앞에서 많은 성도들이 보는 앞에서 확실하게 공개적으로 고백하는 예식이 바로 세례예요. 공개적으로 고백하는 예식. 여러분, 우리가 젊은이들이 결혼을 하잖아요. 왜 많은 하객들을 모아놓고 결혼식을 합니까? 그냥 자기들끼리 만나서 혼인신고하고 살면 부부가 돼요. 법적으로 아무 문제 없어요. 부부 맞아요. 근데 왜 결혼식을 하죠? 많은 사람들을 모아놓고 공개적으로 확실하게 고백하는 거예요. 우리는 부부입니다. 우리 결혼했습니다. 세례식이 그런 거예요. 내가 예수님과 결혼했습니다. 예수님 안에 들어갔습니다. 이제 나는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이 내 아버지가 되어 주셨습니다. 이걸 공개적으로 선언하고 내가 고백하는 예식이 바로 세례식이에요. 세례식. 꼭 세례받지 않아도 세례받기 전에도 우리가 그럴 수 있지만, 그런데 이런 분들이 있어요. 세례를 의도적으로 거부하는 분들이 있어요. 소수지만. 세례 안 받아도 구원받는데 지장 없다. 지장 없죠. 그런데 그거를 계속 거부를 해요. 의도적으로. 뭔가 이유가 있어. 그렇다면 그분들이 예수님 안에 들어갔을까? 우리는 의심해보고 경계해야 돼요. 세례를 의도적으로 거부한다면. 그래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들어갔을 때 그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나님이 내 아버지가 되어 주시는 거예요. 천지를 창조하시고 또한 지금도 다스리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이 내 아버지가 되어 주시는 거예요. 예수님 때문에, 예수님을 봐서 우리가 우리의 아버지가 되어 주시는 그 하나님은요, 전능하신 분입니다. 능력이 많으신 분입니다. 그냥 이 많다는 게 많은 정도가 아니고 못하시는 것이 없으신 분이세요.
말씀만으로 천지를 창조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천지 만물을 지금도 당신이 원하시는 대로 운행하고 다스리고 계시는 분이에요. 섭리하고 계세요. 될 대로 되라, 알아서 살아라, 내가 만들어준 것만으로도 고맙게 생각해야지, 이런 분이 아니시다라는 거예요. 끝까지 지키시고 인도하시고 보호해 주시는 분이 우리의 아버지 하나님이세요. 능력이 많으신 하나님, 무한하신 하나님. 그렇다면 우리는 생각해 봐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의 자녀를 지킬 힘이 부족할까? 육신의 부모님은 자녀를 완전히 지켜내기가 사실 힘들죠. 감당하지 못할 부분들이 있어요. 하지만 하나님은 언제든지 어디서든지 어떤 상황에서든지 당신의 자녀를 지켜내시는 분이십니다. 능력이 무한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하나님 우리 아버지이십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그리고 사랑하는 자녀를 돌봄에 있어서 능력이 결코 모자라지 않으신 분이십니다. 그러니 우리를 보호하시고 먹이고 입히시고 인도하실 수 있는 분이세요. 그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가 되어주신 거예요. 내가 예수님 안에 들어갈 때. 주기도문 시작과 같은 내용이에요. 주기도문 시작이 어떻게 되죠? 나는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이렇게 돼 있죠. 주기도문도. 사도신경도 하나님 아버지를 고백하는 것부터 시작이 돼요. 주기도문과 사도신경이 시작이 같아요. 그 의미와 내용이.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대로 기도할 용기를 얻게 되는 거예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나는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아버지를 고백해요. 다 아버지. 나의 아버지를. 사도신경도 그렇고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주기도문도 그렇고 아버지를 고백하는 것부터 시작이에요. 아버지를 고백하는 것. 인간과 우리 인간의 부모와는 달리 하늘에 계신 높으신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 그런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 아빠이시기 때문에 우리는 그분의 이름을 붙들고 고백하고 기도를 시작하는 거예요. 그런 하나님을 인정하고 고백하면서 우리의 기도가 시작이 돼야 돼요. 기도 열심히 했는데 누구에게 기도하는지 모른다. 목적이 오락가락한다. 이러면 그 기도는 올바른 기도가 안 되는 거예요. 열심히 달려가는데 100m를 거꾸로 달려갔다. 이거는 경기가 안 되는 거예요. 엉뚱한 짓 한 거죠. 기도할 때 누구에게 기도하느냐? 그게 첫걸음이에요. 누구에게 기도합니까? 하나님 아버지에게. 그것이 먼저 고백이 돼야 돼요. 하나님 아버지.
이 내용을 교리문답에서, 요리문답에서 우리가 한번 점검을 해볼 필요가 있어요. 오늘 본 성경 구절 요한복음 본문과 또 에베소서와 여러 성구들을 우리가 봐왔고, 그 성경을 기독교 역사에서 하이델베르그 교리문답에서 이렇게 26문에서 아주 정확하게 구체적으로 딱 정리를, 줄거리를, 핵심을 딱 뽑아놨어요. 제가 천천히 읽어드릴게요. 고백하는 마음으로 귀 기울여서 들어주십시오. 26문의 하이델베르그 교리문답에 나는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라고 고백할 때 당신은 무엇을 믿습니까? 성부 하나님 아버지에 대한 고백이에요. 답은 이렇게 돼 있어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원한 아버지께서 아무것도 없는 중에서 하늘과 땅과 그 가운데 있는 모든 것을 창조하셨고 또한 그의 영원한 작정과 섭리로서 이 모든 것을 여전히 보존하고 다스리고 있음을 믿으며 이 하나님께서 그의 아들 그리스도 때문에 나의 하나님, 나의 아버지가 되심을 나는 믿습니다. 아멘이십니까? 예. 그분을 전적으로 신뢰하기에 그가 나의 몸과 영혼에 필요한 모든 것을 채워주시며 이 눈물골짜기 같은 세상에서 당하게 하시는 어떠한 악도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실 것을 나는 조금도 의심치 않습니다. 그리고 마무리를 해요. 그는 전능하신 하나님이기에 그리하실 수 있고 신실하신 아버지이기에 그리하기를 원하십니다. 이렇게 답이 적혀져 있어요. 나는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이 고백 앞에는요, 뭐 이런저런 막 구차한 질문이 필요가 없어요. 여러분, 제 질문에 한번 아멘으로 대답을 해보십시오. 나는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이 고백을 믿으십니까? 예수님 안에서 예수님 덕분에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 되셨음을 믿습니까? 아버지이시니까 당연히 자녀를 사랑하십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을 믿으십니까? 그분은 또 전능하신 분이세요. 직접 창조하신 이 세상을 지금도 다스리고 계신 분이시고 우리 인생을 인도하고 보호하고 계시는 분이십니다. 그분이 우리 아버지 하나님이세요. 성부 하나님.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들이 이 사도신경의 첫 고백을 붙들고 주기도문의 첫 고백을 붙들고 하나님 아버지의 자녀답게 우리가 살아간다면 세상에 어떠한 악이 닥쳐도 합력해서 선을 이루실 것을 믿기 때문에 긴장하거나 불안해할 필요가 없어집니다. 그래서 오늘 이 사도신경의 첫 시작, 그와 더불어서 주기도문의 첫 시작이 같은 의미, 성부 하나님 아버지를 고백하면서 기도를 시작한다. 이것을 꼭 기억하시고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 아버지께 드리는 기도, 내 아버지께 드리는 기도라는 것을 잊지 말고 우리의 기도가 계속되기를 바랍니다. 함께 이것을 아멘으로 화답하시고 같이 기도하면 좋겠어요. 전능하신 하나님을 내 아버지로 믿으십니까? 아멘. 함께 기도 드리겠습니다.